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이 화요일이죠, 화요일. 날씨는 이제 이번 주 풀린다는데 아주 뭐 일하기는 좋은 날씨네요. 손이 좀 덜 시려운데 하여튼 요즘에 감기가 유행이더라고요. 저도 약간 몸살 감기가 있었는데 그나마 푹 잤더니 좀 개운해져 가지고 다행히 또 이제 일을 할 수가 있어서 감사를 드리죠. 뭐니 뭐니 해도 돈보다는 건강이 최고라는 거를 새삼 또 느끼게 됩니다. 뭐 우리 중년 나이에는 또 예방주사를 맞아요. 예방주사. 폐렴, 그 다음에 또 대상포진, 독감 미리미리 맞, 맞아야 되고요. 중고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방주사, 오일 갈고, 그 다음에 액체유만 미리 갈아놔도 폐차할 때까지 뭐 타는 데는 지장 없을 겁니다. 소모품이 어차피 나이가 먹으면은 세월이 가면은 또 아프듯이 똑같아요. 사람하고 사람, 기계도. 자, 오늘 기가 막힌 차량 가져왔습니다. 키로수가 팔만 오천 분이 주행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가 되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릴게요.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고요. 이천십 년 일월, 이천십 년 형식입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팔만 사천백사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원래 정상적인 키로수 이십육만 정도 주행을 해야죠. 와, 근데도 싸게 가성비 최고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토에 휘발유고요. 다크 그레이죠. 다크 그레이 색깔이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요, 사고는 단순 무사고입니다. 와, 조수석 앞문만 단순 교환이고요. 다른 데는 교환이 없네요. 그리고 미세누유도 없고. 자, 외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양쪽 라이트 역시 백화 이상이 없네요. 깨끗하고요. 여기 마크 엠블럼도 이사 안 갔습니다. 어우, 좋아요. 오, 앞에 카메라도 있네요. 그릴도 깨끗합니다. 여기 흠집 하나 있지만 다른 데는 물때 까지거나 록 없습니다. 아주 상태 좋아요. 앞에가 아주 멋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안개등도 깨지거나 백화 이상 습기 없이 양호하고 센서 네 개, 견인그릴까지. 몰딩 역시도 아주 깨끗하네요. 까진 거 없습니다. 밑에 그릴도 뭐 기스 하나 없고요. 반바 양쪽 반바 단차도 없고요. 본네트 두말하면 잔소리, 돌방 문콕 스크래치 없네요. 와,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앞유리도 모래맞이 잡도 하나도 없네요. 우와, 진짜 뭐 끝내주네요.
그리고 휀다 터치한 자국 안 보이죠? 날파리 모기 파리 없이 양호하고, 타이어는 타이어는 한 번도 안 갈았나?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를 좀 거의 새 거였으면 아주 이 차는 많이 끝내지, 새 차나 다름없는데. 자, 백미러는 살짝씩 기스는 있네요. 깨진 거 없는데 작동하는 데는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문 날파리 모기 파리 없이 양호하고, 뒷문도 없고요. 뒤 휀다까지 상태가 끝내주네요. 퍼펙트. 타이어 뒤는 한 육십 퍼센트 남았네요. 오십, 육십 퍼센트. 다행히 앞에만 갈면 되겠구나. 휠은 여기 조금 기스가 좀 있고요. 뒤에도 보시면은 야, 대두등도 뭐 새 거네요. 엘이디죠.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이 양호하고, 반바도 센서 네 개 견인고리까지. 그리고 마우라는 돌출이죠. 두 개. 여기는 또 터치한 자국 좀 보입니다. 그리고 몰딩도 보시면은 물때도 끊기거나 까진 거 없고, 양쪽 단차도 보니까 단차도 없네요. 마크도 살아있고, 요 몰딩도 뭐 기스, 실기스, 스크래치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게. 후방 카메라도 있고, 트렁크는 뭐 그냥 새 거네, 새 거. 여기도 이제 타이어가 새 거예요. 다행히 새 건데 돈 버셨죠? 배터리도 뭐 쌩쌩하고요. 교환한 지 얼마 안 되나 봐요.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거 없이 양호한데 먼지 하나 없습니다. 먼지. 자, 트렁크도 돌방 문콕 스크래치 없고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고요. 뒷유리도 위에가 조금 뽀글이가 있네요. 그 정도는 뭐 이 정도는 타셔도 될 것 같은데요. 브레이크 등 엘이디죠. 샤크 안테나도 새 거고. 뒤 휀다. 휀다도 날파리 모기가, 아, 여기가 살짝 걸렸네요. 여거가 표는 잘 안 나는데 이게 사선으로 보니까 조금 까진 건 아니에요. 다행히 다른 데는 날파리 모기 팔이 없습니다. 타이어는 오십, 육십 퍼센트 남았고, 휠도 기스가 여기가 조금 있네요. 조금. 조수석 뒷문이 여기가 날파리가 하나, 여기 터치한 자국 있으면서 다른 데는 여기 터치 두 군데, 그거 외에는 깨끗해요. 이제 이 문이 교환된 거죠. 단순 문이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습니다. 밑에도 깨끗하고요. 백미러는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휀다도 터치한 적 없고요. 날파리 모기 파리 없습니다. 와, 외관도 뭐 타이어가 좀 최고 아쉬, 아쉬운데 십 퍼센트, 휠은 기스가 조금 있고요. 이 차량은 뭐 보나마나 별 일곱 개죠. 타, 키로수 짧죠. 타이어, 뒷타이어 오십, 육십 퍼센트, 외관도 날파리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두 개인가? 근데 앞 타이어가 육만 원 주면 제가 아시잖아요. 십이만 원 주시면은 한 짝에 육만 원씩 주시면은 제가 소개는 해드리죠. 십이만 원. 그러면은 이 차는 뭐 새 차 되는 겁니다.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썬팅은 여기 하나 흠집 하나 있네요. 그거 외에는 괜찮고요. 여기 위에도 좀 하나 있구나.
그리고 이게 정말 우리는 뭐 조금이라도 이상 있으면 이잡듯이 성격상 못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우드도 투톤 깨끗하죠. 기스 없고 도어 캐치 까칠한 것이 양호하고, 메모리 시트, 미니 스피커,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도어 트림도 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흠집, 먼지때 없죠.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이쪽에 있고요. 렉시콘이네. 오, 옵션도 들어갔네요. 앞에 카메라 뭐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브이디씨 계기판 조절 스위치, 전동 틸팅 핸들 작동 잘 되네요. 그리고 이 전동 시트도 이상 없고요. 시트는 이제 좀 주름은 있지만 찢어지거나 까진 거 없습니다. 좋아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뭐 다행히 까진 거, 찢어진 거 없습니다. 조수석 시트 역시도 상태 특 A급이고 이상무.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스마트키는 두 개고요. 두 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키로수가 뭐 깡패죠. 팔만 사천백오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우드 핸들, 우드 핸들 돼 있고 까진 거 없네요. 핸들도 상태 좋아요. 물론 사용감이 있죠. 연식이 있는데, 근데 이상은 없습니다. 시트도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여기도 컵홀더에 이게 이제 디아이에스 오백만 원짜리죠. 열선 작동 잘 되고요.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 공기청정기 스위치입니다. 배터리 시가잭 십이 볼트 씨디, 내비게이션도 오, 다행히 이게 이제 메인이기 때문에 고장나면 비싼데 다행히 이상 없습니다. 팔 인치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죠? 선명하게. 여기 이제 매트는 기본 매트고, 이 우드도 기스 까진 거 없죠. 하이패스 정품이고, 그 다음에 썬루프도 있습니다. 풀옵션, 오, 옵션이 아주 많습니다. 블랙박스는 없네요. 사생활이라 그냥 뛰어갔나 봐요. 근데 이십칠만짜리 십삼만 원에 제가 소개는 해 드리겠습니다. 어제도 캡티바 소개해 드렸거든요. 어, 책자도 다 있고, 뭐 실내등, 안경집 다 이상 없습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잘 돼 있네요. 앞에보다 더 좋아요. 그 다음에 뒤에 도어 트림도 뒷문 투톤, 투톤이죠. 투톤 우드, 밤색 우드인데 멋있습니다. 기스 하나 없고 도어 캐치 까칠함 없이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미니 스피커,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스위치 옆에 우드도 더 깨끗한데요. 그 다음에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진 거 해진 거 없습니다. 여기도 렉시콘 스피커 양호하고요. 공조 시스템 기둥에 정상적으로 돼 있고 깨지지 않고, 여기 이제 에어백도 있고, 시트도 볼까요? 시트도 사용감 별로 없습니다. 상태, 목받이는 뭐 새거나 다름없고, 팔걸이, 여기 이제 열선의 오디오 조절 스위치, 시가잭 십이 볼트 사물함, 스크린스 공간에 컵홀더까지.
그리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깨지지 않고, 매트는 기본 매트고요. 천정 먼지 때없고, 스피커는 뒤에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아, 안에도 좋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진 선명하게 아주 잘 보이는데요. 미션도 뭐 튀는 거 하나 없고, 자, 핸들 등속 조인트 소리 나나 안 나나 또 확 꺾어봐야죠. 자, 핸들 완전히 꺾었습니다. 이상 없죠? 소리 안 납니다. 자, 그리고 승차감 끝내주죠. 하이패스도 있고 썬루프도 있고, 뭐 음, 풀옵션이 풀옵션, 이 정도면 풀옵션이지 뭐. 디아이에스도 그 전 차주분이 새 차 출고할 때 어, 옵션으로 럭셔리인데도 넣은 것 같아요. 차가 오니까 데크보다 뭐 하체 또 중요하죠. 그죠? 오, 잡소리 안 나죠. 잡소리 나면은 좀 이상하죠. 뭐 이 차는. 자, 하체 데크보드 소리 안 납니다. 전혀. 링크도 이상 없나 봐요. 자, 또 한번 이제 오일 갈고 할 때 다 점검하니까 검증해서 저희는 판매를 합니다. 주문 쇄도, 주문 쇄도. <laughs> 자, 하체 한번 더 쳐보고요. 자, 이상 없죠? 좀 이제 브레이크 테스트 해봐야죠. 주행 성능하고. 여기가 우리 에스케이 브이원 모터스입니다. 도이치가 앞이고, 전국에서 뭐 여기가 수원이 메카죠, 메카. 어우, 스무스합니다. 브레이크도 밀리는 거 없고, 타이어 소리도 전혀 안 나고, 잡소리 안 납니다. 잡소리. 자, 언덕도 한번 올라가 보고, 아주 스무스하게 나갑니다. 차는.
앞에서 시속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어우, 차가 없네. 달려봐야지. 저 순간 토크 백 킬로미터. 야, 주행 성능 최고입니다. 최고. 자, 그러면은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와, 진짜 뭐 엔진 뭐 이상 있으면은 잘못된 거죠. 팔만 킬로미터인데 정상적인 소리고요. 어느 분이 가져갈지 모르지만 차는 뭐 선착순이니까. 자, 이 차량 가격은 육백오십에 드리겠습니다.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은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죠. 일 등 하셔가지고 퀄리티 높은 차량, 키로수면 키로수, 실내면 실내, 외관이 외관, 정말 따봉입니다. 따봉. 기똥차고요. 뭐 좋은 차는 기다리지 않잖아요. 일 등 하셔야죠. 따먹어야죠. 쟁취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닙니다. 선착순이지. <laughs> 중고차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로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요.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차인데요. 첫 차 또 좋은 차 리뷰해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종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